이번에 소개해드릴 항목은 개인고통 스트레스입니다. 자, 우리가 살면서 주변 사람에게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그 사람의 감정에 반응을 하게 되는 게 정상적이죠. 저도 얼마 전에 직장에서 안 좋은 일이 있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제 친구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도 같이 어려움을 혹은 고통을 느꼈던 경우가 있습니다. 이건 자연스러운 공감의 과정이죠. 그런데 이때 나타나는 반응이 이렇게 자연스럽고 일반적인 공감이나 동정이 아니라 더 심하게, 즉 과도한 반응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바로 개인고통 스트레스입니다. 심지어 이런 경우에는 남의 문제가 지나치게 자기의 문제로 전이되면서 이제 그 사람보다 더 큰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가 많지요. 꽤 많은 경우에 부모 자식 관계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. 정작 성적이 떨어진 건 자녀인데 그 자녀가 받는 스트레스보다 더 큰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가 바로 부모이니까요. 자, 그런데 이런 개인고통 스트레스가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지속되면 어떻게 될까요? 늘 불안하게 되는, 즉 일상적인 불안 수준이 높아지고 결국은 신체적 공격 행동으로 이어져서 본인과 주변인들에게 피해를 끼칠 수도 있습니다. 이 모든 것들은 결국 대인관계와 큰 관련이 있다는 거죠. 타인보다 자신의 감정을 더 주의 깊게 살피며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관련 분야 전문가들은 한 목소리로 얘기하고 있죠. 개인고통 스트레스의 높고 낮음에 따라 타인의 상황과 감정을 맞닥뜨렸을 때 불안, 걱정, 불편함 등 심지어 혐오적 감정 반응이 나타날 가능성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자, 그렇다면 이런 개인고통 스트레스의 경향이 높다라는 건 어떤 사람의 미래나 아니면 가까운 장래에 우리가 발생할 수 있는 안 좋은 부정적인 요인들을 미리 예측해 볼 수 있는 선행지표가 됩니다. 이런 점이 고민되는 분들, 뇌과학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뇌과학에 기반한 뇌분석을 통해서 나 혹은 나 자신의 가족, 개인고통 스트레스를 한 번쯤 확인해 볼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.